자, 그러면 억지로 돌아온 케이짱의 일특미 원피스 인어 할머니 속으로 go go! Go go! 이거 처음 써보는데 이거 선물 받은 거거든. 어디 거야? 맥! 이거 선물해주신 분도 제가 이렇게 쓸 줄 몰랐죠? 죄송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어요. <laughs> 저도 이렇게 쓸 줄 몰랐답니다. <laughs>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눈썹 없는 거 되게 오랜만이라 처음 보시는 분들도 놀라실 수 있겠지만은 해치지 않아요. 옛날에 내가 썼던 그 컨실러가 진짜 대박인데. 어머, 어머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래요. 그래요. 약간 여기 눈썹 있는 데가 살짝 마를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냐. 바로 이제 아이섀도우를 바를 거예요. 아이섀도우. 할머니가 보시면 약간 패셔너블해. 퍼플 느낌으로서 우리 퍼플 한번 가보실게요. 이 뭐라고 숨도 안 쉬면서 내가 아이섀도우를 바르고 있냐. 야, 색깔 완전 똑같죠? 내가 이게 뭐라고 이렇게 열심히 메이크업을 하지? 아주 그냥 성심성의껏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 내가 지금. 어? 이 성심성의껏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다고 내가 지금. 이게 뭐라고 이 봉크레가. 얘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봉크레가. 그래요. 얘가 나한테 해준 건 없어요. <laughs> 그래요. 아는 만큼 더 괴롭힌대. <laughs> 좋냐? 좋아? 좋냐고. 나 괴롭혀서 좋아? 좋냐고. 이걸로 소개팅 나가면 어, 어떤 느낌일까? 이러고 소개팅 나간다면 애프터 신청해 주실 거예요? 애프터 신청해 주실 거냐고요? 이런 친구가 소개팅 해달라 그러면 어떡할 거예요? 어떡할 거야? 아, 나 소개팅 좀 해줘. 나 완전 외로워 요즘에. 나 그냥 많이 안 바래. 나 약간 성격 조금 착하고 얼굴은 음 약간 차은우 아니면 송중기. 약간 약간 느낌이 되게 다르긴 한데 그냥 둘 중 약간 그냥 아무래도 좀 비슷해도 괜찮아. 음, 그리고 자기가 잘생긴 거 몰라야 돼. 뭔 말인지 알지? 나 눈 그렇게 안 높아. 키는 백팔십팔 정도가 딱 내 키랑 좀 비슷한 것 같고. 왜냐면 내가 키가 크니까 내가 이렇게 쏙 안기려면 남자가 백팔십팔 정도 돼야 되거든. 그리고 차는 좀 있어야 돼. 차는 좀 있어야 되고 벤틀리 아니면 포르쉐 느낌 정도면 괜찮아요. 그리고 음, 아, 뭐 그 정도면. 어, 그리고 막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장남이면 제사 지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약간 막내 아들, 사랑 많이 받은 막내 아들 있잖아. 외동아들 이런 느낌 있잖아. 외동아들 느낌이었으면 좋겠고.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아, 그리고 집은 강남 아니면 압구정 아니면 청담, 약간 방배 이쪽 있잖아. 그런 데 살아야 돼. 어릴 때 초등학교 리라 초등학교 정도 나와야 되고. 친구가 보고 죽방 날려서 눈두덩이 색깔 똑같이 해줘야겠다. <laughs> 곧다 정자지. <laughs> 나중에 네 남자친구 생기면 내가 네 구글 닉네임 다 소문낼 거야. 곧다 정자지. 속눈썹이 엄청 기시다 이 언니. <laughs> 주름은 대부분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우리가 코를 좀 만들어볼까? 야, 코도 메이크업으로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이 할머니 코가 진짜 엄청 뾰족하거든. 한번 시도는 해보자. 시도는 해보고, 이게 메이크업 왁스거든요? 잔뜩 좀 퍼서 코를 한번 만들어보자. 어, 특수분장으로서 이 할머니 코가 엄청 마녀 할머니 코 느낌이거든? 화살코 느낌인데 어, 너무 괜찮다. 눈썹은 약간 이 정도에 있는 건가 그럼? 일단 아이라이너는 여기에서 눈썹 기가 막힌다. 그리고 주름! 주름은 어, 약간 요거를 이런 식으로 블렌딩을 해서 자연스러운 주름을. 망했어! 아, 너무 못생겼다. 근데 웃을 때마다 여기 눈에 주름이. 야, 나도 내 얼굴이 스미마생인데 자기들은 자기들 얼굴도 아닌데 얼마나 스미마생하겠어, 그지? 야, 그리고 나 눈을 다시 그릴게. 안 되겠어. 아무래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아, 마음에 안 들어. 눈이 너무 커 보여. 어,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옹졸해, 옹졸해. 좋아. 좋아, 좋아. 옹졸해. 너무 옹졸해. 너무 좋아. 언니 왜 갈수록 삶의 고락과 풍파가 한가득인 얼굴로 변하는 거지? 야, 이 할머니가 바닷바람 맞으면서 얼마나 힘들으셨겠니? 생각을 좀 해봐.
그래, 더 이상 건들지 말자. 나쁘지 않다 생각해. 그 여기다 이제 코 명암을 낼 건데 이 할머니가 굉장히 화살코셔가지고 명암으로 조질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를 조금 더 명암을 넣고 코가 굉장히 뾰족하시거든요, 이 할머니가. 근데 또 화살코야. 그러니까 콧구멍이 평소가 넓어야겠죠? 콧구멍이 길어야 되기 때문에. 어, 화살코 좋아. 잉크. <laughs> 속눈썹은 전에 있던 속눈썹인데 이 아이가 있고 이건 좀 그래, 그치? 이 아이가 있는데 어떤 게 더 나을까? 이걸로 할까? 그래도 인어 할머니인데? 이걸로 갈까? 이거? 난 여러분들이 뭐 원할지 알아. 이걸 원하겠죠? 이거 한번 붙여보실게요. 이거랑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거 다 있던 거야. 놀랍지 않아? 이런 속눈썹을 살 때 난 무슨 생각으로 이 속눈썹을 샀을까 기억이 나지 아니해. 우리 맘 잘 알. <laughs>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이게 낫다. 압도적으로, 그지? 이게 압도적으로 <laughs> 괜찮네요. 이거 가실게요. 너무 무겁긴 할 것 같은데 우리 언니 시집 못 가. 야, 갈 거야. 기필코 결탄코 갈지어다. 두고 봐. 나 결혼할 때 너 축의금 백만 원 내. 알았어? 결혼할 때 축의금 받고 싶지 않지만. 아니, 눈썹 반만 잘라서 붙여요. 옹졸해 보이게. 아, 그래. 좋아. 좋은 아이디어야. 어, 이거 안, 아깝긴 한데 내가 또 언제 이거 붙이겠냐, 그치?
안녕하세요.
이쪽이 좀 부실해 보이지? 여기 딱 세 가닥이거든, 이 아줌마가. 여기 한 가닥을 더 이렇게 붙여야겠다, 그럼. 여기 나머지 한 가닥을 또 디테일로서 포기할 수 없으므로 한 가닥을 더 붙일게요. 이 눈썹이 너무 무거워서 한 개가 안 붙나 봐.
아직 한 발 남았다.
됐다. 푸푸 오케이. 나 뭔지 알아, 푸푸. 너 그거 하려고 그랬지. 인스타그램에 그 때려보는 그 흑인분이 하는.
됐고 이제 치크를 발라볼게요. 내가 언더에도 속눈썹을 붙이려고 했는데 언더엔 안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 똑같다. 너무 싫다. 너무 비슷해지는 것 같다. 치크는 빨강색이니까 최대한 코 옆에다 해야 돼. 광대가 아주 밑으로 내려오셨거든요. 아이 부끄러워. <laughs> 자기야, 내일 일박 이일 여행 어때? 일박 이일 여행이라고? <laughs> 자기 무슨 생각하는 거야? 자기 혹시 지금 뭐 되게 막 나랑 막 하룻밤 보내면서 나랑 완전 어이없어. <laughs> 완전 어이없다. 자기 그런 남자야? 자기도 남자라고. <laughs> 막 여행 가서 막 차가 갑자기 끊겼다. 막, 막 방이 없다. 아, 자기 그런 식으로 나랑 어떻게 해볼 생각하지 마. 알았지? 나 지금 굉장히, 굉장히 <laughs> 어이없다. 코가 점점 길어져. 그냥 느낌으로써 여기다 색칠 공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립을 몇 개 갖고 와봤는데 이 색이 가장 맞을 것 같긴 하거든? 약간 진 퍼플? 그죠? 야, 완벽해! <laughs> 기가 막힌다. 역시 일특매를 이제 몇 년 동안 함으로써 색감에 관련돼서 아주 확실하게 눈을 떴다 말씀드리고 싶어. 그러니까 프로페셔널이랄까? 뭔 말인지 알겠죠? 기가 막히죠? 색깔 똑같죠? 기가 막히죠? 더 이상 똑같을 수 없죠. 이런 색깔이 왜 있냐고 묻지 마세요. 제가 지금 이 얼굴에 이렇게 발라서 그렇지 이 색깔만 따로 발라도 귀엽거든요. <laughs> 눈썹이 나불나불해? 시원해 이마가. 화장할 때도 표정이 약간 옹졸해지는 느낌이 없잖아 이때. 여기서 조금만 색깔이 진하면 될 것 같네요. 야, 나 오늘 립스틱 신상 샀거든? 봐봐. 야, 색감 발색 쩔어. 보이지? 쩔지? 야, 요즘 유행템. 너랑 나랑은 그냥 우리 그냥 친구 사이야. 제발 선 넘지 말자. 이러면 내가 너무 부담스럽잖아. 잉크? 혹시 고민 있는 사람 물어봐요.
고민은 아니고 오늘 대시했다 차이고 왔어요.
대시에도 차이고 왔어? 오늘 차이고 온 사람 여성, 여성이에요? 남성이에요? 왜 차였어?
미안한데 넌 내 타입 아니야. 미안. 약간 너가 왜 차인지 말해줄까? 첫 번째는 내 타입이 아니고, 두 번째는 네 얼굴은 차은우가 아니야. 약간 알지? 나 이상형. 약간 내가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 약간 차은우 얼굴에 몸은 줄리엔강 약간 그 느낌. 근데 넌 그게 아니라서 아쉽지만 탈락. 내 남자친구에서 아쉽지만 탈락이야. 어쩔 수 없어. 너가 다시 태어나던가 아니면 돈이 되게 재벌이던가 강남에 살던가 청담동에 살던가. 너 페라리 있어? 없어. 야, 페라리도 없어서 나한테 고백한 거야. <laughs> 완전 어이없다. <laughs> 야, 완전 너 무슨 용기야? 야, 나 과거 압구정 히아신스 김케이야. 몰라? 히아신스 몰라? 칠공주 언니 들어 몰라? 지지 않는 꽃 몰라? 진짜 어이없다. 네 뭘 알겠냐? 그래서 너가 차인 거야. 미안하지만. 그러니까 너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냥 좀 내 남자친구가 되기에는 약간 뭐랄까 어 약간 좀 스펙이 부족하다? 좀 내 기대는 좀 미치지 못한다? 에, 이렇게 알아줬으면 좋겠어. 너무 상처받지 마.
여자요. 히읗 데이트 신청했다가 깔끔히 거절당하고 왔어요.
아, 여자분이에요? 아, 그래? 야, 그딴 새끼 괜찮아. 야, 기주야, 괜찮아. 야, 그런 애 발에 치이고 치였어. 야, 걔가 뭐가 잘났냐? 어? 얼굴이 송중기님이야. 아니면 뭐 차가 뭐, 뭐 벤틀리야. 아니면 뭐 차가 아우디야. 뭐야. 이게 아무것도 아니야. 야, 너도 나처럼 관리 잘하면 남자친구 생길 수 있어. 그 남자 차인 거 같고 너무 가슴 아파하지 마. 자신감이야. 여자 자신감. 야, 내가 이거 립 좀 빌려줄까? 이거 완전 발색 쩔어. 이거 바르면 남자들이 키스하고 싶어서 안 달랄걸? 장난 아니지? 이거 봐봐. 완전, 예. 그러니까 언니처럼 관리를 해. 넌 너무 관리 안 해. 야, 아이섀도우도 너 지금 코랄, 야, 아니야. 아이섀도우도 나 요즘 쓰고 있는 색 있는데 약간 볼래? 약간 퍼플인데 이거 발색 괜찮더라. 속눈썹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야, 발색 쩔지? 야, 지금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 퍼플. 약간 속눈썹 사이로 발라야 되는 약간 그런 불편. 야, 이 속눈썹도 이 해외 배송한 거다. 이거 헐리우드 언니들이 하는 거네. 야, 근데 너무 아무것도 모르냐. 미치겠다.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르쳐줘야 되냐, 너를. 와. 친구니까 내가 나중에 정보 알려줄게. 버디버디로 메일 보내, 알았지?
효 언니 메이크업이 매력있긴 한데 전 외모만 보는 남자는 별로예요.
외모만 보는 반 남자는 별로야? 야, 외모만 보는 남자가 별로라도, 야, 처음 만났을 때는 얼굴이 전부야. 야, 그리고 마음 예쁜 남자, 나- 마음을 보는 남자도 나 정도는 돼야. 네가 어, 뭐 얼굴 보는 남자, 마음만 보는 여자, 뭐, 뭐 돈 많은 여자, 착한 여자, 뭐 그런 네가 고를 수 있는 거야. 나 정도는 돼야 남자를 네가. 안 그래? 야, 너는 안 되겠다. 야, 마음만 보는 그런 동화 같은 남자는 동화 속에서나 찾아의 기집애야. 야, 솔직히 말할까? 야, 백설공주나 신데렐라도 와꾸가 되니까 왕자님이 좋아한 거지. 야, 신데렐라랑 백설공주랑 마음씨 예뻐. 예쁜데 만약에 얼굴이 스미마생이었어 봐. 야, 왕자님들이 걔네한테 키스해줬을 것 같아. 야, 만약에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마음도 원래 예쁜데 얼굴 와꾸 완전 스미마생 고메나 사이였으면 몇백 년 동안 자고 있었는데 입냄새 쩔텐데도 얼굴이 예쁘니까 왕자가 뽀뽀를 해줘가지고 한 거야. 깨워준 거라고 기집애야. 넌 아직도 지금 어떻게 동화 속에서 하면 어떻게 기집애야. 못 살겠다 진짜. 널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쳐줘야 되니 내 진짜. 어? 어떻게 하면 좋니 너를. 속상하다 내가 진짜. 너를 어떡할까 너를 진짜. 모르겠다. 아, 기브업이다. 후원했다가 딜을 크게 먹으셨네. 컨셉이니까 너무 속상지지 말자, 알았지? 눈썹이 움직일 때마다 숨 막혀. 완전 치명적 매력. 장난 아니지. 색깔 완전 똑같아. 턱이 약간 길어야 돼. 그러니까 살짝 이중턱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이중턱을 제가 만들어낼 수는 없으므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해서 일단 할머니 메이크업은 끝. 이제 옷을 입고 가발을 쓸 거예요. 근데 시간이 약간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제 상반신을 좀 만들어야 되고 여기 안에 이렇게 뭐 이렇게 볼록볼록 넣어야 되거든요. 조개는 여러분과 함께 붙일게요. Don't worry, be happy. 알았죠? 이 메이크업으로 공포 컨텐츠 하면 두 번, 세 번 지를 것 같아요.
皆さんこんばんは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압구정 히아신스 김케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청담 오빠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오빠한테 애프터 신청을 받을 수 있을까에 관련된 컨텐츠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케이짱의 기묘한 메이크업 시작합니다. 잉크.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괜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놀라셨겠대. 아니, 제가 일단 옷을 조금 넣고 완전 대박. 안녕하세요, 케이짱입니다. 이제 가발을 쓸 거예요. 맙소사 가발 타임. 케이짱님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거 모든 사람들이 알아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내 말이 너무 귀엽지 않니? 어, 너무 순하다. <laughs> 너무 뭐랄까, 나의 모든 걸 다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랄까? 이젠 설레. 미쳐가네. <laughs> 얘들아 줄 서. 어? 오늘 소세지라고 흥분하지 마 얘들아. 이렇게 하고 이너 꼬리를 입고 왔는데 이게 쫄쫄이가 양말까지 다 이렇게 돼 있다. 오해하지 마. 뱃살 아니고요. 옷이에요. 뭔 말인지 알지? 이렇게 돼 있다. 말씀드리고 싶었노. 너무 잘 만들었다. 이 집 잘한다. 맛집이다. 그리고 대망의 사는 게 참 힘들어요. 그죠? 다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하고 일특매 컨텐츠를 왜 내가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잠깐 해보고, 경아님은 그때 분명히 아무것도 시키고 싶어하지 아니하였는데 누군가의 밀고로 인해 지금 이렇게 인어 할머니가 탄생하게 되었는데 느낌으로써 이렇게 하고 목걸이. 어머, 내, 내, 내 찌찌가! 아니, 떨어졌는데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아, 머리. 야, 진짜 신기하다. 없어졌어. 어디 갔어? 찌찌는 어디 갔니? 아니, 이거 배 너무 빵빵하게 넣었더니, 아, 진짜 힘들어. 숨이 막혀. 인생 진짜 힘들다. 배 잡고 웃고 있어요. 침 흘리면서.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웃기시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할게요.
완전 한가해요. 오빠, 나 완전 한가한데. 일단 클렌징 티슈로 좀 이런 데 좀 닦아낼게요. 오빠. <laughs> 또 많아? 오빠. 차 있어? 아까 이거 하고 할 거라, 씨. 근데 그 조개가 자꾸 떨어지니까 이게 누드니까 좀 너무 야한 느낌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나 또 은근 유교거리잖아. 다음에 또 일특메 터지면 그때 하면 되지 뭐. 언제 터질지 모르겠지만요. 아, 경아님이 꼭 보셨으면 좋겠다.